안녕하세요. 증권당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애플의 주식 분할인데요. 칠월 삼십일 애플은 팔월 삼십일일자로 주식을 사 대 일로 액면 분할한다고 밝혔는데요. 주식이 분할되면 기존의 애플 주식을 보유한 사람에겐 한 주당 삼 주가 추가로 주어지게 됩니다. 주가는 현재 사백 달러에서 백 달러 수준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애플은 주식 분할을 결정한 이유로 더 많은 투자자들이 주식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밝혔는데요. 너무 비싸진 주식이라서 개미 투자자들이 투자하기 힘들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다우지수의 특이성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것이라는 예상들이 있습니다. 애플이 미국 주식시장에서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다우지수 시장에서는 오히려 영향력이 줄어들 거라는 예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미국 우량주 삼십 개 종목으로 구성된 다우지수는 주가를 기준으로 지수 내 비중을 결정하는데요. 애플은 지난 이천십오 년 다우지수에 추가된 뒤 주가가 이백삼십 퍼센트나 뛰면서 지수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핵심 종목이 됐습니다. 액면 분할돼 주가가 내려가면 애플이 다우지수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이전의 사분의 일 수준으로 축소됩니다. 다우존스 지수를 구성하는 삼십 개 종목 중 주가 기준으로 일 위에서 십팔 위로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 다우존스 지수 기반의 투자 펀드 이티에프에서는 투자 비중이 줄어들어서 손해를 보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최근 애플의 실적이 개선되고 앞으로도 유망한 종목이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주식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데 액면 분할로 다우지수에 덜 반영돼서 상승세가 꺾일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입니다. 하지만 반론도 있습니다. 이미 애플은 실리콘밸리 테크 기업의 최상위 기업으로서 다수의 이티에프나 투자 펀드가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미국판 동학 개미 운동에서도 선호되는 주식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전통적인 다우존스 지수의 편입 비중이 줄더라도 큰 문제는 없을 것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네, 지금까지 증권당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